오늘 우리가 시편 말씀을 읽었는데요. 시편은 이 기쁨의 찬양시보다 이 슬픈 애가가 더 많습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아프다라는 소리도 듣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고난 속에서 힘들고 아플 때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 힘들어요. 하나님, 저 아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님은 듣고 싶어 하십니다. 찬양만 원하는 것은 독재 정권입니다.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절대 힘든, 어, 힘들다는 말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친한 친구에게는 이렇게 힘들다, 나 어렵다 이 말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친한 친구로서 우리에게 이러한 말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시편 사 편에 나오는 다윗이 그렇습니다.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건 이겁니다. 하나님, 저 힘들어요. 하나님, 저 아파요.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수많은 전투를 벌인 군인입니다. 다윗은 전쟁에 나가서 거의 진 적이 없습니다. 또 다윗은 수많은 백성들을 다스리면서 당시에 전 세계를 호령했던 이 훌륭한 왕입니다. 이러한 다윗도 인생의 고통을 겪을 때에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훈장, 계급장 다 떼어버립니다. 그리고 겸손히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 힘들어요. 하나님, 저 아파요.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게 됩니다. 인생의 고통 앞에 장사가 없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고통이 힘듭니다. 누구나 인생의 고통 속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는 다 이야기해도 됩니다. 마음에 있는 이야기, 힘든 이야기 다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내 욕심대로 구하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찾아와서 무슨 이야기가 되든지 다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지금 만약 인생의 고통 가운데 있다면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찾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다 이야기하면 됩니다. 힘들면 힘들다, 어려우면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눈물이 나면 그냥 그대로 울어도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힘들다는 이 기도의 소리도 그 신음소리까지도 하나하나 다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한글 성경에는 자세히 안 나와 있지만 이 원어 성경으로 보면은 노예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단식하고 울부짖고 부르짖고 고통스러운 소리를 냅니다. 즉 힘들다는 것을 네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께 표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하나 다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보시고 헤아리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고통당하는 자들의 작은 소리 하나까지도 하나님은 하나하나 다 응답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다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팔 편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오늘 우리가 이 성전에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인데 주로 앞부분에서는 애가, 즉 슬픈 노래가 많습니다. 하지만 뒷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주로 찬송시, 즉 기쁨의 노래가 더 많아집니다. 즉 하나님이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이 밤에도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계급장, 훈장 다 내려놓고 어린아이와 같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시편 사 편 보고 있는데요. 이 시편 사 편은 정말 슬픈 노래입니다. 지금 아버지와 아들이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왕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아버지께 반역합니다. 그리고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를 욕하고 비방하고 심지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슬픈 것은 아버지에게 힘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쫓겨서 도망갑니다. 아버지는 지금 갈 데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버지 다윗이 밤을 맞이합니다. 이 밤이 다윗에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너무나 괴롭습니다. 다윗이 지금 잠이 오지 않습니다. 차라리 다윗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당했다면은 마음이 편했을 것 같은데 지금 자기 아들 압살롬한테 이러한 수모를 당하고 반역을 당합니다. 어느 부모, 어, 부모도 똑같겠지만 이 아이 낳고 분명히 다윗은 기뻐했을 텐데, 이 아이를 분명히 다윗은 귀하게 키웠을 텐데, 그 마음 부모 아니면 알지 못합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 애지중지 키우는데요, 저는 인스턴트 음식 먹어도 우리 아이들 유기농 먹이려고 하고, <laughs> 저도 과일 좋아하는데 우리 아이들 하나라도 더 먹이고 빚을 내서라도 얘네들 먹이려고 하고, 교회 일 때문에 바빠도 잘 챙기지는 못해도 시간 나면 아이들 데리고 특별한 곳에 가서 좋은 것들 경험시켜 주려고 하는데, 그러다가도 아이들이 장난이라도 아빠 싫어 이러면은 마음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장난인 거 알아도 그래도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그 아들에게 배신을 당합니다. 그 아들이 다윗의 것을 다 빼앗으려고 합니다. 물론 아버지가 아들에게 자기 거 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마음이 아픈 것은 아들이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지금 부자지간의 관계가 다 깨졌습니다. 이때 이 다윗의 마음 아무도 헤아릴 수 없습니다. 다윗이 지금 겪는 이 고통 감히 누구도 위로하, 어, 위로하기 힘듭니다. 이렇게 어두운 인생의 밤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바로 시편 사 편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 편의 이름이 밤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특별히 시편 사 편은 앞에 있는 삼 편과 묶어서 함께 봅니다. 앞에 있는 시편 삼 편은 아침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시편 삼 편 위에를 보면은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지금 다윗이 아침 저녁으로 기도합니다. 인생의 커다란 슬픔 속에서 다윗이 아침 저녁으로 기도합니다. 이것은 참 특수한 상황입니다. 다윗에게 벌어진 일, 다윗이 겪고 있는 일이 똑같이 우리에게 일어날 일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이 상황을 우리에게 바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이 어려움 가운데서 이 고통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것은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 고통의 순간, 이 인생의 어두운 밤에 이 모든 순간을 기도로 이겨냅니다. 다윗은 인생의 어두운 밤을 기도로 이겨냅니다. 오늘 본문에 이러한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팔 절을 보니까 이제 다윗은 평안을 누립니다. 다윗이 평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합니다. 지금 일 절과 팔 절 사이에서 외부적으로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윗을 도와줄 사람이 나타난 것도 아니고 갑자기 배신한 아들이 물러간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다윗이 기도하기 전과 기도한 후가 너무나 다릅니다.
다윗이 기도한 결과 지금 외부적인 것이 바뀐 것이 아니라 다윗의 내적인 상태가 바뀌게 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은혜이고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고난은 바뀌지 않을지어도 고난을, 기도를 통해서 고난을 대하는 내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시편 사 편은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보여줍니다. 시편 사 편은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입니다. 시편 사 편은 인생의 어두운 밤에도 더욱 성숙해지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누구나 인생에 어두운 밤이 있습니다. 누구나 인생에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다. 이 고난과 고통의 밤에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에 내 상황과 환경은 바뀌지 않아도 고통스러운 내 마음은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 내가 더 성숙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의 밤에 결코 도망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됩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고난의 밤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아침을 맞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이 아침이 내 상황과 환경의 아침이 아닐지라도 내 영혼의 아침은 분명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기대함으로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특별히 인생의 어두운 밤, 고난의 밤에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첫 번째 은혜는 이겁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 기도하는 사람은 죄에 빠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지금 다윗이 자기의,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말을 하는 겁니다. 죄 짓지 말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지금 왜 이러한 말을 하는가? 그것은 그들이 지금 입술로 죄를 짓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지금 압살롬을 욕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아들이 아버지를 이렇게 배신할 수 있냐? 그렇게 욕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충분히 이해는 갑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가장 분통하고 가장 마음이 힘든 사람은 다윗입니다. 지금 욕을 해도 다윗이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윗은 결코 입술로 죄를 짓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다른 사람들이 죄 짓지 않도록 막아 세웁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가? 그것은 다윗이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입술로 죄를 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말씀의 뜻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무엇이 옳은지 누가 옳은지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완벽한 재판관이다. 기도하는 사람은 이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재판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만약 내가 복수하고 싶어서 칼자루 쥐고 있다면 그 칼자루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참 말이 쉽지, 솔직히 예수님 아니면 누구도 이것은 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처럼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칼자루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다른 사람 때문에 지금 내가 인생의 어두운 밤을 지나고 있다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가 의의 하나님, 심판하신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위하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입술로 죄를 짓지 않습니다. 오늘 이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내 입술이 기도로 채워질 때에 입술 안에 있던 죄들이 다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원수를 욕하고 복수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처럼 원수를 위해서 오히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그 입술을 기도로 채워서 죄에 빠지지 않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인생의 어두운 밤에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두 번째 은혜가 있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만납니다. 또한 하나님께 고난을 이길 힘을 얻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다윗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즉 다윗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미 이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에서 다윗은 인생의 큰 위기를 겪습니다. 다윗이 자기들과 함께하는 사람들과 전투를 벌이러 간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가족들과 재물 다 가져갑니다. 이 일로 인해서 다윗뿐만 아니라 그 모든 사람들이 큰 고통에 빠집니다. 이 고통이 얼마나 컸으면 사무엘상 삼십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과 그 사람들이 이렇게 슬퍼합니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다윗이 이제 일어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힘입어 용기를 얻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을 보면 그 하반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하나님을 통해서 고통을 이겨냅니다. 고통을 이겨낼 힘을 하나님께 얻습니다. 이것이 이 다윗의 모습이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이 닥쳐왔을 때, 고통과 고난이 닥쳐왔을 때 가장 큰 문제는 고통이 커서 고난이 커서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는 나에게 그것을 이겨낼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힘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서도 야곱이 하나님을 통해서 힘을 얻습니다. 삼십이 장에서 야곱은 큰 위기를 맞이하는데 지금 형 에서가 자기를 찾아옵니다. 사백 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자기를 찾아옵니다. 이 에서 만나면 야곱은 이제 죽을 것 같습니다. 두려워서 밤에 야곱이 잠을 자지도 못합니다. 이때 이 어두운 밤에 야곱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장소의 이름을 하나님의 얼굴, 즉 브니엘이라고 짓습니다. 브니엘의 뜻은 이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원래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 얼굴 본 사람은 다 죽어야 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죽지 않습니다. 이때 야곱이 자신감을 얻습니다. 내가 하나님 보고도 죽지 않았으니까 이제 형 에서 만나도 죽지 않겠다라는 자신감을 얻게 되는 겁니다. 야곱은 지금 인생의 어두운 밤에 하나님 만나고 나서, 하나님 얼굴 보고 나서 힘을 얻습니다. 지금 야곱의 상황과 환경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에서가 다시 돌아가지도 않았고 야곱을 도와줄 사람이 나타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똑같은 상황에서 야곱이 바뀝니다. 인생의 문제를 대하는 야곱의 자세가 바뀝니다. 야곱이 인생의 어두운 밤에 너무나 두려워 잠도 못 잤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야곱이 커다란 자신감과 힘을 얻습니다. 왜냐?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하나님 붙들고 씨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어두운 밤이 찾아왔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그냥 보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 그냥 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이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 갈 수 없습니다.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가족의 문제, 진로의 문제, 이거 해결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 오늘 그냥 가실 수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그 자리가 내 인생의 브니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하던 자리가 하나님이 역사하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면 힘을 얻습니다. 내게 힘 주신 하나님 통해서 오늘 이 어두운 밤을 이겨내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인생의 어두운 밤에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세 번째 은혜가 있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넘치는 응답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구 절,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지금 이 말씀 보면은 다윗이 인생의 큰 고난 속에서도 평안히 누워서 잠을 잡니다. 여호와 하나님 통해서 다윗이 평안히 잠을 잡니다. 이렇게 다윗이 평안히 눕는 것, 이것은 문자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것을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자주 보는 말씀인데 자세히 보면 좀 이상합니다. 목자가 양들을 이끌고 푸른 풀밭에 데리고 갔으면 뭘 먼저 해야 될까요? 배불리 먹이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면 배불리 먹이시고라는 말씀은 없고 눕게 하셨다라는 말씀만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양들을 눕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양은 언제 자리에 눕는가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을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양은 굉장히 소심하고 까다로워서 네 가지 조건이 다 채워지지 않으면 절대 자리에 눕지 않습니다. 첫째로 자기가 절대적으로 안전하다고 느껴야 합니다. 둘째로 양들 사이에 서로 문제가 없어야 누울 수 있습니다. 셋째로 괴롭힘 당하면 눕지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배가 고프면 눕지 못합니다. 양들은 이 까다로운 조건들을 다 만족해야만 자리에 누울 수 있습니다. 즉 양들이 자리에 눕는다는 것은 내가 원했던 것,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이 은혜가 다윗에게 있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 다윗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 하나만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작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응답은 크십니다. 우리가 한 가지를 기도해도 하나님은 열 가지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 크신 하나님이 오늘 이 밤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밤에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것 이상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이 밤을 이겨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 왜 낮과 밤을 다 만드셨을까? 그냥 낮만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밝은 이 세상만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밤도 만드셨을까? 이런 고민 중에 얻은 답은 이겁니다. 그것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소망이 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연 만물을 통해 알려주시는 겁니다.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 할지라도 그 밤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곧 이 밤은 지나가고 아침이 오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밤도 분명히 지나갑니다. 그리고 반드시 밝은 아침이 찾아옵니다. 어두움이 깊으면 깊을수록 아침이 이제 곧 다가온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밝은 아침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를 위해서 오늘 우리가 시편 사 편을 읽고 이 설교를 들은 겁니다. 밝은 아침이 올 때까지 이 어두운 밤을 어떻게 견디고 이겨낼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주셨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밝은 광명의 아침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인생의 어두운 밤을 기도로 가득 채우는 저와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